ICT 용어사전의 박근정입니다. 요즘 디톡스라는 말 참 많이 쓰는데요. 디지털 분야도 예외는 아닙니다. 디지털 디톡스란 각종 정보화, 전자기기의 부작용으로부터 심신을 회복시키는 일을 말합니다. 디지털 기기에 대한 중독성을 줄여보자는 취지의 활동이나 관련 상품을 디지털 디톡스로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돕기 위해 다양한 관련 상품들이 나와 있는데요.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조절하는 애플리케이션, 디지털 중독을 치료하는 여행 상품도 등장해 눈길을 끕니다. 이 밖에 행복사회 네트워크 등 사회단체를 중심으로 일상생활에서 특정 시간 동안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지 않는 디지털 디톡스 운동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 한 번쯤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상으로 ICT 용어 사전을 마칩니다.